아, 일주일 전에 이 청와대에 왜 보내려고 그랬어요?
네.
청와대 보내려고 그랬어? 학을 접어서?
네.
왜?
대통령이 나쁜 짓을 많이 해서 내려오라고 소원을
아, 학 접으면 소원이 이루어진다 그래서? 아, 그래서 내려오라고 접은 학을 저한테 준다고요? 내려오라고? 뭐 어디 올라간 데도 없는데? 근데 이거를 왜 저한테? 그러니까 대통령 내려오라고 학을 접어서 주려고 그랬는데 지금 탄핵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디 줄 데는 없고 그냥 저한테 준 거예요?
네.
예, 알았어요. 내가 이렇게 뭘 받고 찜찜한 경우는 처음이에요. 예, 알았어요. 이거 제가 받으면 돼요, 그러면?
네.
그러면은 이걸 어떤 뜻으로 받아야 됩니까? 제가 이거를? 그러니까 뭐 소원을 뭘 빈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소원을 비세요, 그러면. 자.
박근혜 대통령 빨리 내려와 주세요.
그 소원을 왜 저한테 빕니까? <laughs> 아니, 학을 접어서. 알겠습니다. 그 아이들 참 착하죠? 그냥 어른들이 이렇게 막, 이렇게 좀 이렇게 막 얘기할 때도 우리 아이들의 마음은 아유, 학 접어서 드릴 테니까 요 학 타고 내려오세요. 이제 이런 거예요. 근데 이제 청와대에 전달할 길은 없으니 저한테 전달했다고 유한초등학교 5학년 전성재 군이 저한테 이거를 집에 갖다 놓기도 뭐하고 그거 어떻게 해야 된대? 네? 아유, 입으로 들어. 네. 자, 그러면은 이거 받아가세요. 이거 받아가세요. 이거 성재가 적어준 건데 이거 받아가세요. 내려오시래요. 예, 내려오시래요. 그리고 눈을 너무 작게 파셨다. 그 앞이 잘 안 보이시는 것 같은데. 자, 이거 핫팩도 가져가시고 이거 저 어디 앉아 계세요. 무서워 죽겠어요. 좀 앉아 계세요. 여기까지 나오시지 마시고. 그리고 학은 줘요. 학은 줘요. 이미 학은 그래도 애들이 나한테 준 거니까. 네, 전달은 했고 주세요. 앉아 계세요. 네, 누구신지도 모르겠다.